제가 억제력 관련된 게시물을 쓰게 된 계기가 이거 읽다갑니다. Time is running out to defend Taiwan. Why the Pentagon must focus on new near-term deterrence. 이게 아 최근 그러니까 앞으로 오 년 내에 앞으로 오 년 내에 시진핑이 통일 전쟁을, 일명 대만 통일 전쟁을 벌이느냐 마느냐, 이게 지금 그런 거예요. 지금 이게 여러분 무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지금 무기, 무기 같은 게 엄청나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요, 이 핸드폰이 여러분 무기가 돼버렸어요. <laughs> 뭐냐면 러시아 군대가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동네에 있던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얘들 이동 중이에요. 사진 찍고 클라우드 서비스, 에스엔에스 서비스 올리면 네, 정찰이죠. 그게. 그게 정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면서 사람들이 그냥 거기 있는 모든 시민들을 다 죽일 수는 없잖아요. 핸드폰 들고 있는 시민들을 다 죽일 거야, 어쩔 거야. 그러니까는 이게요, 기술이라는 게 여러분, 이게 민관, 민, 민간에서 쓰던 거하고 민간용 기술과 군사용 기술이 여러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뭐 드론이요. 드론 지금 민간 드론도 민간 드론이지만 <laughs> 지금 여기 전쟁의 양상도 지금 정말 드론이 전쟁의 양상을 많이 바꿔 놓을 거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지금요, 인공지능이 탑재된 드론이 막 혼자 가가지고 폭탄 투하하고 이러는 거, 이거 지금 미국하고 그, 그 중국하고 바다에서 전쟁 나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중국은 군비를 엄청나게 쏟아부으면서 자기네들이 기습적으로 먼저 선빵을 치면, 선빵을 치면 대만을 이길 수, 그, 이길 수 있지 않냐. 자기 그 대만을 점령할 수 있지 않냐. 그 미국이 지금 대만을, 대만을 지금 중국이 쳐들어가는 거에 있어서 엄두도 내지 못하게 하려고. 야, 하지, 우리가 도와줄 거야. 우리가 도와주면 니네 못한다. 근데 중국은 미국이 도와줘도 대만은 이틀이면 후다닥 먹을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는 자기네들이 장기전으로 가는 거는 자신이 없지만 후다닥 들어가서 대만을 먹, 지금 미국이 대만을 디펜스 할 수 있는 준비를 완벽하게 해놨나? 우리가 기습적으로 들어가면 지들이 어쩔 거야, 뭐 이런 거죠. 그냥 항공모함 여섯 대까지 만들고 일 차 도련선을 넘니 뭐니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얘기들을 하다가 저는 이제 억제력이라는 거, 이 억제력이라는 개념, 이거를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할까 합니다. 이게 주로 핵전략에서 많이 쓰는데, 핵전, 핵, 핵을 상대가 못 쏘게, 못 쏘게 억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니라 전쟁을 못 일으키게 하는 그 억제력이라는 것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마 뉴스나 이런 거에서 여러분 확장 억제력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확장 억제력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미국이 자기를 지키는 건요, 억제력이에요. 근데 미국이 우리나라를 지키는 거, 우리나라에 핵폭탄이 떨어지는 걸 막는 건요, 미국 입장에서는 억제력이, 그러니까 미국 본토를 쏘면 상대가 미국한테 보복당하니까는 억제력이 있는데 한국은, 한국에 핵 쏘면 어떻게 되지? 이런 거 있죠. 여기서 말하는 확장이라는 건 미국 중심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미국이 자기를 지-, 자기를 억제하는 건 직접 억제라고 합니다. 이 개념이 그런 거예요. 미국이 자기를 지키는 게 직접 억제, 미국이 남도 지켜주는 걸 확장 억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하고 매가, 매일 미국이, 미국 대통령이 마-, 만나서 확장 억제를 재확인했다라는 건 미국이 응, 니네도 전쟁 안 당하게 우리가 해줄게. 그럼 어떻게 안 당하게 해줄 건데요? 그러면 어, 니네가 핵 공격을 당하면 우리가 핵 우산을 제공해줄게. 그, 그것만으로는 응, 그리고 있잖아, 우리가 그 B 뭐 전략 자원들 뭐 비 오십구 뭐 줌왈트 구축함 뭐 항공모함 이런 걸 쭉 떠가지고 그렇게 해줄게. 어. 아니 못 믿겠어요. 나도 직접 억제력, 나도 핵을 가지겠어요. 이씨. <laughs> 그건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 이 확장 억제의 수단은 가장 확실한 거는 그거죠. 핵, 핵 우산, 핵 우산보다 더 나아가서 핵 공유, 핵 우산 이런 게 이제 확장 억제 수단이고, 미사일 디펜스 날라오는 거 막는 거 이런 게 이제 확장 억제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사드, 사드가 보급됐다라는, 온다라는 건 미국이 우리나라의 확장 억제의 전략 자산을 제공한 건데 중국이 우리한테 지랄을 한 거죠. 자, 이런 게 이제 지-, 직접 억제, 확장 억제, 그리고 억제라는 게 이제 전쟁을 막는 거다. 이런 개념, 이런 겁니다. 제가 이제 글로도 써놨지만 억제력은 상대방을 무엇을 하지 못하게 할 힘이다. 정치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그 정치에서는 더 좁게 이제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는 거, 이런 걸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를 상대로 억제력이 없었으니까 전쟁이 난 거예요. 미국이 나토에 가입되어 있었다면, 집단 안보 체제로 있었다면 그냥 한 국가의 국가 공격당하면 다, 예, 나머지 국가들도 다 공격당하는 거로 간주한다는 그 나토에 우크라이나가 가입해 있었으면 러시아가 공격을 못했겠죠. 근데 그걸 하려고 하니까 응 그래? 그러면 그 전에 니네가 그런 집단 안보 체제라든지 억제력을 확보하기 전에 우리가 미국에 이게 우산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간다. 그게 이제 러시아죠. 그러니까 스스로 억제력이 없는 나라에 억제력을 제공한다. 이런 확장, 확장 억제를 제공하는 게 이게 이제 미국입니다. 지금 독자적인 억제력이 가장 취약한 나라가 대만이에요. 왜냐면 상대가 중국이니까요. 중국이 쳐들어가겠다고 하는데 지금 대만은 억제력이 정말 취약한 겁니다. 지금 스스로 방어, 방위 못해요. 그래서 미국이 대만을 지켜주겠다 이런 걸 계속 선언을 하고 있는데 그 실질적 실무적인 준비가 돼가고 있느냐, 그거는 약간 물음표예요. 지금 항상 부, 부대를 대기하고 있어야 되자, 되잖아요. 미국이 그럴 수도 없죠. 그 주, 중국이 저쪽 남쪽에다 이렇게 부대 배치를 해놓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 미국도 항상 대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건데, 이게 지금 아무튼 지금 시진핑은 통일을 하겠다고 그랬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지금 통일하겠다는데 대만이 네 해주세요 그러겠어요? 이게 전쟁으로, 그러니까 전쟁 일으켜서 대만을 합, 흡수하지 않으면 시진핑은 실없는 사람이 되던가 되겠죠. 그게 싫으면 대만을 침략하든지 해야 되고. 그러니까 위신이 떨어지면 시진핑 헛소리한 사람이 되면 중국에서 실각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진핑은 대만을 쳐들어가야 될 유인이 뭐 역사적 사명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삑삑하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그 그건 명분이고, 진짜 중국은 지금 상황에서 반도체 공급을 못 받게 되면 반도체 구하러 우리나라가 됐든 대만이 됐든 쳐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 뭐 대만 통일이란 명분이 있으니까 대만의 시중, 시중, 시선이 집중되어 있지만 우리나라를 중국의 영향력에 두는 것도 중국으로서는 엄청난 실질적 이득입니다. 반도체를 다 구할 수 있으니까 파운드리까지. 그러니까 미국은 대만과 한국 그리고 한국, 일본의 억제력을 제공, 주한미군이라는 억제력을 제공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미국, 미국은 대만, 한국, 일본 다 이거 집단 안보 안전보장 체계 이거를 묶고 싶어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일, 일본, 그러니까 주한미군하고 주일미군이, 그러니까 대만에 쳐들어갔을 때 이게 전부 다 합동으로 이렇게 억제력으로 집단 억제, 집단 안보 체제로 돼 있으면 한국에 있는 주한미군하고 주일미군도 대만이 쳐들어가면 다 글로 동원할 수 있고, 우리나라에 쟤들이 쳐들어와도 일본에 있는 주일미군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집단 안보 체제로 안 돼 있으면 쌩 깐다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집단 안보 체제를 하고 이걸 다 유기적으로 주한미군, 주일미군, 대만을 서포트하는 미군까지 전부 다 이걸 다 통합 지휘 체계로 하는 걸 원하죠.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와 일본의 외교 관계라든지 이런 게 좀 복잡하죠. 음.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항행의 자유 뭐 해서라든가 여러 가지 그 무력 시위를 통해서 중국 너희는 아직 안 돼 라는 거를 바다 건너오면 니들 전부 다 수상당, 수장당한다. 바닷속에 꼬르륵 앉아서 죽는다. 이런 걸 지금 중국에 계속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이게, 이게, 이게 중국이 이 상황에서 언제든지 바다를 넘어서 중국, 대만을 덮치려고 하는 그런 유혹은 강하게 있죠. 그리고 지금, 지금 미국이 여기서 준비하는 속도하고 지금 중국이 지금 군비를 확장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단 말이에요. 그, 그리고 중국은 여러분 몰빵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중국은 대만에 몰빵을 할 수 있고 미국은 지금 한 군데 몰빵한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이렇게 흩어져 있잖아요. 그럼 미국, 중국이 몰빵해서 지금 군비 경, 군비를 확장해서 지금 대만을 먼저 쳐들어가서 이게 미국이 더 준비하기 전에 일본하고 한국까지 이렇게 해서 다자 안보 체계가 만들어지기 전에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하기 전에 쳐들어갔듯이 중국도 대만이 다자 안보 체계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훅 들어가고 싶은 유혹을 강하게 느끼고 있을 거란 말이죠. 지금 군비 늘려놓은 거, 그 미사일 늘려놓은 거하고 배 늘려놓은 거 써보지도 못하고 힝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걔들 입장에서. 그래서 중국은 지금 그 이천이십오 년 그 지금 그 선언을 해놓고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이천오십 년경에 중국이 미국의 경제력을 앞서고 뭐 해군력도 막 이렇게 앞설 것이다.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경에는 경제력을 앞서고 명목 지디피에서도 앞서고 그리고 군사력은 이천오십 년쯤 앞선다 뭐 이런 그런 전망을 중국은 하고 있나 본데, 실제로 지금 이 패권 전쟁이 붙고 지금 이미 신-, 패권 전쟁 붙었죠. 이 경제력이 어떻게 되나? 미국이 진짜 중국이 미국 경제력을 따라잡는지, 그리고 과학기술이나 기타 등등이 질적으로도 성장할지, 그게 그래서 미국한테 군사적 도전이 가능할지, 그 싹수가 있는지가 곧 윤곽이 보이겠죠. 그 윤곽이 보이지 않으면요, 진짜 이천오십 년까지 쭉 이 냉전이, 냉전 그 전에 미소 냉전 칠십 년 갔잖아요. 중국하고 미국의 이 냉전도 몇십 년, 중국이 항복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 그렇게 갈 수도 있죠. 얼마나 양쪽 체제가 이 고통을 견뎌내면서 갈지 모르겠는데, 저는 무조건 미국이 이겨야 된다고 하는 쪽이죠. 아, 이거는 제가 게시물에도 쭉 해놨습니다. 이 게시물이 어, 더 내용이 많군요. 이렇게 제가 십 분 좀 넘게 말을 했는데도 중, 중간중간 건너뛰면서 해도 이게 안 되는군요. 어, 제가 꽤 길게 썼네요. 자, 이 억제력, 지금 이 대만하고 이런 얘기. 자, Foreign Affairs 보면서 이게 착상을 얻어가지고 이것저것 자료를 쓰면서 쓴 글이니까 여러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거 뭐야, 게시물에 댓글 쓰실 때도 Super Thanks 됩니다. 해주시면 감사. <laughs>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